안녕하세요. 로비의 평범한 보드게임입니다. 오늘도 좋아요랑 구독 먼저 부탁드립니다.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이게 요즘에 투니버스를 먹여 살리는 거의 그런 국산 캐릭터라고 하는데, 루트를 사오면서 토정이가 이거를 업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왜 샀냐 그랬더니 이걸 줬대요. 그러면서 아, 이런 걸 왜 줘? 그러면서 화를 내더라고요. 근데 뭐 공짜로 줬으니까 화낼 일은 아닌 것 같고, 걔한테 이걸 줬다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 사실 저렴한 게임 많거든요. 사은품으로 줄만한 게임. 근데 이거 7세 이상에 딱 봐도 이거 토정이가 좋아할 것 같진 않은데, 토정이가 약간 애아빠처럼 보였나? 약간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이제 토정이도 그럴 나이죠. 마틴 있죠? 마틴이 너무너무 바로 좋아하더라고요. 그 왜 좋아하냐 했더니, 아, 이런 게임 너무 좋아해. 이거, 야, 이 게임 무슨 게임인지 알아? 그랬더니, 야, 이 게임 질문하는 게임이잖아. 무슨 게임 다 알지. 어? 막 읽어보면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누! 이러면서 막, 이거 뜯으면 안 되냐고. 근데 주문을 외우고 카드를 뽑아봐. 자두가 너의 궁금함을 해결해 줄 거야. 1. 카드를 잘 섞는다. 2. 카드 위에 손을 올리고 알고 싶은 걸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알고 싶은 거를 물어본다. 3. 큰 소리로 진심을 담아 주문을 외운다. 아, 진심을 담아야 돼요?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예. 약간 중독되는데? 카드를 뽑아 자두의 대답을 확인한다. 숙제는 꼭 해야 되는 걸까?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이러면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뭐 코에 붙이면 코걸이, 귀에 붙이면 귀걸이, 약간 요런 계열의 대답을 하는 것 같은데 바로 <laughs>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자두 해결, 이거 봐. 이거 밀봉이 스카치 테이프네. <laughs> 이게 단가가 얼마일까? 정말 궁금해요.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일까? 이 게임 재밌을까? 이런 거 별로 궁금하지 않고, 아, 이거는 단가가 얼마일까? 이 반짝이는 어떻게 했을까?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누가 살까요? 아빠 엄마가 살까? 아니면 애들이 관심 있어 할까? Rulebook도 있어. 자두의 해결카드, 게임 설명서. 고민거리가 있다면 자두의 해결카드에 물어봐. 그렇네. 나머지가 설명서라고 있는데 그냥 그거예요. 누구의 고민, 누구의 고민, 뭐 이렇게. 인생의 명언이 들어있네요. 해결 카드가 확실한 정답만을 주는 건 아니야. 약간 변명 같지만, 하지만 너의 고민을 조금이라도 풀어주는 도움의 말이라고 생각하고 해결 카드를 참고해서 스스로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어떤 문제라도 척척 풀릴 거야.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오, Hello 자두. 이거, 야, 지퍼백이 자두 지퍼백이에요. 와, 이 component에 신경 쓴 거 보소. 그러니까 이게 왜 필요할까요? 근데 일단, 근데 어쨌든 솔직히 카드에 뭐 대단한 코팅도 되어 있지 않고 아주 쉽게 아주 쉽게 구부러질 것 같습니다. 슬리브를 씌우지 않은 아이들의 손에 들어가는 한 정확히 하루 만에 아작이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1답, 2답, 4, 이렇게 60답까지 번호도 써있어. 월세가 아까워요. 그래서 대출받아서 나가는 게 좋을까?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do! 얍! 희망은 어떤 상황에서도 필요한 거야. 이사를 가는 게 좋다는 말일까요, 이게? 포기해. 포기해는 뭐야? 좀 더 잘하면 알게 될 거야. 오, 그래요? 제가 더 잘해야 할까요? 절대. 이거 약간 이거 너무 치사하다. 절대는. 이거는 진짜 어디에다 갖다 붙여도 되는 거 아닙니까? 물론 부정문이긴 하지만 요즘엔 그렇게 안 쓰잖아요. 지퍼백. 박스를 버리라는 뜻인가? 박스는 쓰레기니까 버려라? 잘 이해가 안 가요. 여러분, 고민이 있으면 자두에게 물어보시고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두의 해결 카드가 해결해 줄 테니까요. 자두의 해결카드 언박싱이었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사할게요. 빠잉! 오늘 게임이랑 마지막 인사랑 어울리는데?